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디오피아에 사역하시는 정인섭 선교사님께서 기도 제목과 더불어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포드 제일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에티오피아에서 사역하고 있는 정인섭 선교사입니다. 어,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함께 어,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에티오피아 소식을 듣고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싶다며 어, 귀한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미국과 더불어 또 전 세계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는데, 아, 이곳 에티오피아는 아, 코로나 바이러스 이상으로 아, 더 큰 이슈가 아, 있어서 사실 코로나 이슈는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 큰 이슈는 바로 이 종족 간의 갈등으로 인한 내전 소식입니다. 어, 에티오피아는 팔십 개가 넘는 종족으로 이루어진 아, 종족, 다종족 국가입니다. 아, 그 중에 가장 큰 종족은 아, 오로모 종족, 음, 암하라 종족, 그 다음에 티그라이 종족으로 이 세 개의 종족이 아, 대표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 종족 간의 분쟁은 아, 그 중에 하나인 이 티그라이 종족과 중앙정부의 갈등에서 비롯한 내전입니다. 아, 티그라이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티그라이 종족은 천구백구십일 년, 아, 이십 년 동안 넘게 이어져 오던 공상 정권을 무너뜨린 저, 아, 주역이 바로 이 티그라이 종족입니다. 그 이후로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삼십 년이 넘도록 아, 정권을 잡고 있었던 종족이 이 바로 티그라이 종족이기도 합니다. 아, 물이 고이면 썩는다는 말이 있듯이 삼십 년 동안 한 정권이 장기 집권을 하다 보니 아, 부정과 부패가 만연해지고 아, 국가의 모든 이권은 이 티그라이 종족 사람들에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에티오피아 국민들이 삼십 년 동안 지속되어 오던 티그라이 중심의 정권을 지난 이천십팔 년 현재의 총리인 아비 아흐메드라는 오로모 출신의 총리를 세우게 되면서 정권이 교체가 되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지난 이천십구 년 아비 수상은 백 번째 노벨 평화상을 받을 정도로 이 동아프리카의 평화를 위해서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과 새로운 정부 그리고 아비 총리는 작년 이천이십이 년부터 대대적인 티그라이 종족에 대한 압박을 시작했습니다. 먼저는 화폐를 개혁했습니다. 새로운 화폐를 만들어 기존의 티그라이 종족이 가지고 있던 비자금을 쓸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삼십 년 넘게 티그라이 종족이 가지고 있었던 군부를 개혁해서 군부 중심에 있던 티그라이 종족을 축출해냈습니다. 여기서부터 위기감을 느낀 티그라이 종족은 지방정부는 더 이상 아비 수상과 지난번에 있었던 총선 결과를 수용할 수 없고 인정할 수 없다며 자기들이 스스로 총리를 세우고 새 정부를 구축하겠다라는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 즉각적으로 아비 총리는 이것은 정부에 대한 쿠데타로 간주하여 티그라이 종족의 중심인 메켈레라는 도시를 정부가 강제로 점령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당시에 티그라이 정부는 중앙정부가 티그라이 종족을 말살하려고 한다, 다른 나라의 군대까지 동원해서 자신들의 종족을 핍박하고 있다라는 그런 하소연들을 세계 여러 국가에 하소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서방 국가들은 노벨 평화상을 반환하라고, 또한 노벨 평화상을 취소해야 한다고 아비 총리에 대한 맹비난을 퍼부으면서 하루빨리 전쟁을 멈추라고 촉구했습니다. 아, 그 당시 외국 군인들, 특히 관계가 좋지 않았던 에리트리아 군대들이 들어오면서 반인륜적인 행위들로 인해서 티그라이 해방 군인들이 게릴라 작전으로 수도 인근까지 위협을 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내전으로 인해서 사십만 명이 기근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있으며 삼십만 명이 넘는 난민이 옆 나라 수단으로 피신한 상태입니다.
이 내전으로 인해서 많은 민간인이 학살되었습니다. 또, 또 인종이 청소되는 그런 일들도 벌어지고요. 또 조직적으로 성폭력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어려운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지난 삼 주 전부터 현지에 있는 외국 정부와 관계자들 그리고 교민들은 철수를 명령 또는 권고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한국 교민 및 몇 분들과 또 중국 기업들 관계자들만 남아있고 거의 모두 철수한 상태입니다. 한국으로 돌아가기 힘든 분들은 옆나라 케냐나 이집트 등으로 피신한 상태입니다. 어, 저는 그 병원 안에 있는 장소에서 사역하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철, 철수할 계획이 없는 상태입니다. 음, 사역을 하고 있는 현지 동역자들은 자기들은 괜찮다며 철수하고 나중에 다시 오라고 하지만 어, 사실 떠나기가 쉽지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아, 사역하고 있는 아이들 또 현지 스태프들과 함께 어려운 시기를 지내는 것도 아, 선교의 큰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물론 한국 정부에서 철수 명령이 떨어지면 잠시 나가야겠지만 아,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아, 이들과 함께 또 울고 웃고 또 아, 이들을 다시 어, 하나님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세우겠다라는 그런 다짐들을 계속 이어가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육십칠 편 사 절의 말씀을 함께 좀 나누고 싶습니다. 시편 육십칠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릴 것임이니이다. 아멘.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에티오피아의 상황은 그리 녹록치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는 누가 옳은지 누가 그른지 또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응원해야 될지 전혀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마 외국인이라 제한된 정보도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처럼 한 가지 소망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에티오피아의 모든 백성들을 공평히 심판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민족과 백성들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누가 옳으니 그들을 살려야 되고 누가 그르니 그들을 심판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 결정을 하기에는 어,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저는 기도하고 꿈꾸는 에티오피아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모든 민족과 종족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며 주님 주신 복을 누리며 나누는 함께 더불어 사는 백성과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한 민족이 다른 민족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한 종족이 다른 종족보다 우월하다고 하여 숫자가 많다고 하여 힘이 있다고 하여 그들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시, 다스리는 나라가 속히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이 땅 에티오피아에 임하기를 매일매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포드 제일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에티오피아의 소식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내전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백성들이 많습니다. 죽어가는 백성들, 또 굶주림으로 고통당하는 백성들, 또 상처 입은 백성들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누가 누구를 다스리고 누가 누구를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이 에티오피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티오피아를 살려주시고 에티오피아를 건져주시고 에티오피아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말씀을 전해주신 정인섭 선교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이디오피아와 그리고 정인섭 선교사님과 사역을 위해서 여러분 마음에 품고 같이 오늘 하루 생각나실 때마다 하나님, 정인섭 선교사님과 이디오피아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기도가 쌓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늘 아버지 우리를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주와 함께 찬양하며 주께 찬양하며 전진하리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주 영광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